네.
여기가 약간 쫙 저리다 그랬나?
아, 앉자마자 바로 저림 있네.
네. 정강이까지 여기 다 뻐근한 것 같아요.
지금 요렇게 있을 때 원래 불편감 십이면 몇 정도예요?
괜찮은 것 같아요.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아, 일어서 있을 때는요? 느낌은?
엉덩이 불편하고 정강이도 같이 불편, 그냥 계속 다 불편한 것 같아요.
어. 지금 일어났을 때는 어때요?
어, 괜찮아. 지금 괜찮아요.
지금 불편한 거 없어요?
네.
어, 좋아요.
앉으면 여기 허리부터 허벅지 뒤쪽, 종아리, 뭐 발바닥까지, 발가락까지 다 약간 저리거든요.
어.
찌릿찌릿하고 서 있을 때는 허리가 특히 좀 많이 아픈 것 같고 다리가 약간 전, 전기 타듯이 계속 찌릿찌릿찌릿 하다 그래야 되나? 한 삼 년 정도 전부터 이제 다리 저림을 시작됐고 그 전에도 허리나 목은 계속 안 좋았는데 학생 때부터 계속 안 좋았던 것 같거든요.
네. 네. 아, 아까 뭐 십 년 한참 넘었네.
네.
치료는 뭐뭐 받으셨어요?
신경 차단술 한 네 번 정도 받았어요.
신경차단술 몇 번 받으셨어요?
도수 치료는 진짜 많이 받아본 것 같고요. 한, 한 오십 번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.
아, 어. 배 납작하게 만들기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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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요즘 힘 올라오는 거 느껴지세요?
네.
더, 더 올라와야 돼. 잡고 갑니다. 후, 계속 복대 잡고 있어야 돼. 다 내리면은 그때 푸는 거야. 다시 골반 밑으로 내리고 골반 위로 올리고. 잘하셨어요. 골반 뒤로 돌리고 골반 앞으로 돌리고 골반 뒤로 돌리고 골반 앞으로 돌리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면 요쯤에 딱 멈추세요. 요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요쪽 불편감 차이 있으세요?
지금은 안 아픈 것 같아요.
골반 뒤로, 맞아요. 골반 앞으로, 맞아요. 허리 힘 들어가기 직전에 멈춰볼게요. 어디쯤인지.
아, 요즘은
요쯤이에요. 조금 앞으로 오세요. 요 상태에서 잡을게요. 지금 허리 힘 안 들어가 있어요?
네.
지금 요렇게 있을 때 불편감 어느 정도인지 봅시다.
괜찮은 것 같아요.
원래 불편감 십이면 몇 정도예요? 앉아있을 때 기준.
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아, 요 다시 복대 꽉 잡고 두 개 더 할 거예요. 쭉. 지금 허리 괜찮으세요?
네.
허리 골반 괜찮아요?
네.
가볼게요. 쭉. 오, 맞아요, 맞아요. 올라오시고. 저리거나 불편한 거?
근데 여기는 좀 불편한 것 같아요, 저는.
허리 불편감 없어요?
네.
고관절 골반 다 괜찮아요?
네.
이렇게 상체 건물이 있으면은 척추 기둥이 있는데 척추로 내 상체를 버티는 게 아니라 코어로 버티는 겁니다. 근데 코어에 힘이 빠지게 되면은 척추 쪽에 힘이 다 실리니까 이 과정에서 허리 통증이 나타나는 거예요. 그게 협착이든 디스크든 측만이든 척추 전방 전이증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. 척추가 내려앉은 게 문제고 내려앉은 원인은 여기 힘이 없어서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세워야 되는데 이거를 앉는 자세, 선 자세, 걷는 자세, 모든 자세에서 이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도록 만드는 게 내 허리가 좋아지는 거예요. 움직임이랑 힘이 좋아져야 되는 겁니다. 단순히 허리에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힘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